김용빈이 케이비에스에서 세 곡 독점이라는 전례 없는 대우를 받으며 강문경과 함께 뉴웨이브 혁명을 일으켜 엔터테인먼트계를 뒤흔들고 있다. 안녕하세요. 트로트의 열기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요즘입니다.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연일 터져나오는 반가운 소식들에 팬들의 심장이 두근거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단순한 가십거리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지각 변동을 예고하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한데 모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그 중심에는 폭발적인 인기의 주인공 김용빈과 세대를 초월한 콜라보의 아이콘 서주경, 강문경이 있습니다. 이들의 행보가 어떻게 트로트의 새로운 르네상스를 이끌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빠져보시죠. 김용빈, 케이비에스 가요무대에서 세 곡 독점이라는 전례 없는 대우를 받다. 최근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특집 콘서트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는 단연 김용빈의 압도적인 무대 비중이었습니다. 통상 한 가수가 많아야 두 곡을 소화하는 특별 방송에서 김용빈은 솔로 두 곡의 탑 칠 멤버들과의 합동 무대까지 총 세 곡을 선보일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죠. 이례적인 특혜 아니냐, 출연료 차등 지급의 명확한 근거는 무엇인가 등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날선 반응이 터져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케이비에스 측은 이러한 논란에 대해 즉각적이면서도 단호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별표 별표 김용빈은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무대 장악력과 깊이 있는 음악성으로 대중과 평단의 인정을 동시에 받고 있다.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 전체의 완성도를 극대화하고 시청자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한 전략적 판단의 결과 별표 별표라고 명확히 선을 그은 것입니다. 실제로 김용빈의 무대는 매번 폭발적인 화제성을 기록하며 방송가의 러브콜을 받아왔고 트로트계의 새로운 부흥을 이끌 게임 체인저로 지목된 지 오래입니다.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그의 실력과 영향력이 이번 결정의 핵심 배경이라는 설명은 상당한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지점은 무대 비중을 나누어 가져야 할 탑 칠 동료 멤버들 사이에서 어떠한 불협화음도 감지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별표 별표 용빈이 형이 빛나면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이다. 그의 성공이 곧 우리의 자부심 별표 별표이라며 한마음으로 응원의 목소리를 높였다고 하니 이들의 끈끈한 동료애와 성숙한 프로의식이 얼마나 빛나는지 짐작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콘서트 막바지 감격에 겨워 서로를 부둥켜안고 눈물을 흘린 탑 칠의 모습은 현장 스태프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으며 김용빈 역시 이 무대는 결코 나 혼자 만든 것이 아니다.
험난한 길을 함께 걸어온 동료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며 겸손하고 진솔한 소감을 전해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출연료 논란에 대해서도 케이비에스는 무대 수, 개별 아티스트의 스케줄, 프로그램의 메인 모델로서의 역할 등 복합적인 요소를 고려한 합리적인 책정이며 단순 차별과는 거리가 멀다고 일축했습니다. 특히 김용빈의 경우 대중적 파급력은 물론이고 준비 과정에서 투입된 노력과 시간 역시 타 멤버들을 상회했다는 후문이 전해지며 그의 세곡 파격 편성은 단순한 논란거리가 아닌 그의 위상과 실력에 대한 당연한 인정이라는 긍정적인 여론이 점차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 세대를 초월한 하모니, 서주경과 강문경의 뉴웨이브 혁명. 김용빈의 이슈와는 또 다른 결로 최근 한일톱쇼 무대에서는 대한민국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강타한 깜짝 콜라보가 탄생했습니다. 바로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전설 서주경과 현재 진행형 대세 스타 강문경의 만남이었죠. 이름만으로도 가슴을 뛰게 하는 두 아티스트가 한 무대에 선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화제를 모았습니다. 무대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 서주경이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함께 등장하자 객석은 이미 열광의 도가니였습니다. 이어 젊은 패기와 신선한 매력으로 무장한 강문경이 그녀의 곁에 나란히 서는 순간 관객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자리에서 일어나 뜨거운 환호성과 박수갈채를 쏟아냈습니다. 서주경 특유의 깊고 농익은 보이스, 삶의 희로애락이 담긴 듯한 그녀의 창법은 강문경의 맑고 청량한 음색, 현대적인 감각과 절묘하게 어우러졌습니다. 한 무대 안에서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전통과 혁신이 아름답게 교차하는 마법 같은 순간이 펼쳐진 것입니다. 현장에서 이들의 무대를 직접 목격한 이들은 별표 별표 세대를 초월하는 진정한 콜라보란 바로 이런 것, 음악으로 하나 되는 기적을 경험했다, 별표 별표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특히 서주경은 방송 후 인터뷰에서 수많은 후배 가수들과 호흡을 맞춰봤지만 강문경에게는 뭔가 특별하고도 강력한 에너지가 느껴졌다. 그의 노래에는 꾸밈없는 진정성이 녹아있어 함께하는 내내 가슴이 뭉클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에 강문경 또한 존경에 마지않는 대선배님과 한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꿈결 같은 영광인데 그분의 명곡을 제 스타일로 재해석할 기회까지 얻게 되어 감격스러울 따름이라며 벅찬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들의 협업은 단순한 이벤트성 무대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무한한 잠재력과 생명력을 극적으로 증명한 역사적인 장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트로트, 더 이상 올드하지 않다. 신구의 조화가 이끄는 새로운 시대. 김용빈의 독보적인 활약과 탑 칠 멤버들의 아름다운 우정, 그리고 서주경과 강문경이 빚어낸 세대 초월의 하모니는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얼마나 역동적이고 다채로운 국면으로 진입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들입니다. 과거 트로트가 특정 세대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시대는 이미 저물고 있습니다.
치열한 오디션 프로그램과 경연 무대를 통해 끊임없이 새로운 스타들이 발굴되고 이들은 기꺼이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자신들만의 색깔로 장르의 외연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강문경과 같이 젊고 실력 있는 가수들이 파격적인 시도와 신선한 매력으로 중장년층은 물론 십 대, 이십 대 젊은 세대의 마음까지 사로잡고 있으며 동시에 서주경과 같은 레전드 가수들은 흔쾌히 후배들과의 협업을 통해 장르의 깊이를 더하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구의 조화, 전통과 현대의 아름다운 공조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따뜻한 정서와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하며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 행사 관계자는 이렇게 모든 세대를 아우르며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음악 장르는 정말 오랜만에 본다. 노래가 가진 치유와 공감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 새삼 깨닫는다며 감탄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흐름들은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의 향수에 머무는 음악이 아니라 현 시대의 감성에 맞는 새로운 콘텐츠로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케이팝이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듯 트로트 역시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에게까지 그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잠재력을 충분히 지니고 있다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김용빈의 가요무대 특집 비하인드 스토리와 서주경 강문경의 한일 톡쇼 콜라보 이야기는 트로트가 만들어 갈 빛나는 미래를 향한 설렘을 안겨줍니다. 이처럼 음악의 진정한 힘은 장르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세대와 국경을 초월하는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있지 않을까요? 지금 트로트가 바로 그 아름다운 정수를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방영될 김용빈 중심의 케이비에스 특집 콘서트 무대, 그리고 또 다른 콜라보 무대들이 선사할 감동의 순간들을 놓치지 말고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최근 트로트는 진부하다는 편견을 완전히 뒤집고 있는 생생한 현장의 열기를 조금이나마 전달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트로트 무대의 생생한 뒷이야기는 물론 가슴 뛰는 다양한 음악 이야기와 심층적인 분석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트로트의 열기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요즘입니다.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연일 터져나오는 반가운 소식들에 팬들의 심장이 두근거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단순한 가십거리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지각 변동을 예고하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한데 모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그 중심에는 폭발적인 인기의 주인공 김용빈과 세대를 초월한 콜라보의 아이콘 서주경, 강문경이 있습니다. 이들의 행보가 어떻게 트로트의 새로운 르네상스를 이끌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빠져보시죠. 김용빈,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특집 콘서트의 심장으로 떠올랐다.
최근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특집 콘서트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는 단연 김용빈의 압도적인 무대 비중이었습니다. 통상 한 가수가 많아야 두 곡을 소화하는 특별 방송에서 김용빈은 솔로 두 곡의 탑 칠 멤버들과의 합동 무대까지 총 세 곡을 선보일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죠. 이례적인 특혜 아니냐, 출연료 차등 지급의 명확한 근거는 무엇인가 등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날선 반응이 터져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케이비에스 측은 이러한 논란에 대해 즉각적이면서도 단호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김용빈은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무대 장악력과 깊이 있는 음악성으로 대중과 평단의 인정을 동시에 받고 있다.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 전체의 완성도를 극대화하고 시청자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한 전략적 판단의 결과라고 명확히 선을 그은 것입니다. 실제로 김용빈의 무대는 매번 폭발적인 화제성을 기록하며 방송가의 러브콜을 받아왔고 트로트계의 새로운 부흥을 이끌 게임 체인저로 지목된 지 오래입니다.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그의 실력과 영향력이 이번 결정의 핵심 배경이라는 설명은 상당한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지점은 무대 비중을 나누어 가져야 할 탑 칠 동료 멤버들 사이에서 어떠한 불협화음도 감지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용빈이 형이 빛나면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이다. 그의 성공이 곧 우리의 자부심지라며 한마음으로 응원의 목소리를 높였다고 하니 이들의 끈끈한 동료애와 성숙한 프로의식이 얼마나 빛나는지 짐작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콘서트 막바지 감격에 겨워 서로를 부둥켜안고 눈물을 흘린 탑 칠의 모습은 현장 스태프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으며 김용빈 역시 이 무대는 결코 나 혼자 만든 것이 아니다. 험난한 길을 함께 걸어온 동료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며 겸손하고 진솔한 소감을 전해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출연료 논란에 대해서도 케이비에스는 무대 수, 개별 아티스트의 스케줄, 프로그램의 메인 모델로서의 역할 등 복합적인 요소를 고려한 합리적인 책정이며 단순 차별과는 거리가 멀다고 일축했습니다. 특히 김용빈의 경우 대중적 파급력은 물론이고 준비 과정에서 투입된 노력과 시간 역시 타 멤버들을 상회했다는 후문이 전해지며 그의 세곡 파격 편성은 단순한 논란거리가 아닌 그의 위상과 실력에 대한 당연한 인정이라는 긍정적인 여론이 점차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 세대를 초월한 하모니, 서주경 X 강문경 한일톡쇼 콜라보. 김용빈의 이슈와는 또 다른 결로 최근 한일톡쇼 무대에서는 대한민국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강타한 깜짝 콜라보가 탄생했습니다. 바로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전설 서주경과 현재 진행형 대세 스타 강문경의 만남이었죠.
이름만으로도 가슴을 뛰게 하는 두 아티스트가 한 무대에 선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화제를 모았습니다. 무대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 서주경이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함께 등장하자 객석은 이미 열광의 도가니였습니다. 뒤이어 젊은 패기와 신선한 매력으로 무장한 강문경이 그녀의 곁에 나란히 서는 순간 관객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자리에서 일어나 뜨거운 환호성과 박수갈채를 쏟아냈습니다. 서주경 특유의 깊고 농익은 보이스, 삶의 희로애락이 담긴 듯한 그녀의 창법은 강문경의 맑고 청량한 음색, 현대적인 감각과 절묘하게 어우러졌습니다. 한 무대 안에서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전통과 혁신이 아름답게 교차하는 마법 같은 순간이 펼쳐진 것입니다. 현장에서 이들의 무대를 직접 목격한 이들은 세대를 초월하는 진정한 콜라보란 바로 이런 것, 음악으로 하나 되는 기적을 경험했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특히 서주경은 방송 후 인터뷰에서 수많은 후배 가수들과 호흡을 맞춰봤지만 강문경에게는 뭔가 특별하고도 강력한 에너지가 느껴졌다. 그의 노래에는 꾸밈없는 진정성이 녹아있어 함께하는 내내 가슴이 뭉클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에 강문경 또한 존경에 마지않는 대선배님과 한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꿈결 같은 영광인데 그분의 명곡을 제 스타일로 재해석할 기회까지 얻게 되어 감격스러울 따름하며 벅찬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들의 협업은 단순한 이벤트성 무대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무한한 잠재력과 생명력을 극적으로 증명한 역사적인 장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트로트, 과거의 향수를 넘어 현재와 미래를 노래하다. 김용빈의 독보적인 활약과 탑 칠 멤버들의 아름다운 우정, 그리고 서주경과 강문경이 빚어낸 세대 초월의 하모니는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얼마나 역동적이고 다채로운 국면으로 진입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들입니다. 과거 트로트가 특정 세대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시대는 이미 저물고 있습니다. 치열한 오디션 프로그램과 경연 무대를 통해 끊임없이 새로운 스타들이 발굴되고 이들은 기꺼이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자신들만의 색깔로 장르의 외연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강문경과 같이 젊고 실력 있는 가수들이 파격적인 시도와 신선한 매력으로 중장년층은 물론 십 대, 이십 대 젊은 세대의 마음까지 사로잡고 있으며 동시에 서주경과 같은 레전드 가수들은 흔쾌히 후배들과의 협업을 통해 장르의 깊이를 더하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구의 조화, 전통과 현대의 아름다운 공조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따뜻한 정서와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하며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 행사 관계자는 이렇게 모든 세대를 아우르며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음악 장르는 정말 오랜만에 본다. 노래가 가진 치유와 공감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 새삼 깨닫는다며 감탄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흐름들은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의 향수에 머무는 음악이 아니라 현 시대의 감성에 맞는 새로운 콘텐츠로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케이팝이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듯 트로트 역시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에게까지 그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잠재력을 충분히 지니고 있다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김용빈의 가요무대 특집 비하인드 스토리와 서주경 강문경의 한일 톡쇼 콜라보 이야기는 트로트가 만들어 갈 빛나는 미래를 향한 설렘을 안겨줍니다. 이처럼 음악의 진정한 힘은 장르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세대와 국경을 초월하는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있지 않을까요? 지금 트로트가 바로 그 아름다운 정수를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방영될 김용빈 중심의 케이비에스 특집 콘서트 무대, 그리고 또 다른 콜라보 무대들이 선사할 감동의 순간들을 놓치지 말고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최근 트로트는 진부하다는 편견을 완전히 뒤집고 있는 생생한 현장의 열기를 조금이나마 전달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트로트 무대의 생생한 뒷이야기는 물론 가슴 뛰는 다양한 음악 이야기와 심층적인 분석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트로트의 열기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요즘입니다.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연일 터져나오는 반가운 소식들에 팬들의 심장이 두근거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단순한 가십거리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지각 변동을 예고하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한데 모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그 중심에는 폭발적인 인기의 주인공 김용빈과 세대를 초월한 콜라보의 아이콘 서주경, 강문경이 있습니다. 이들의 행보가 어떻게 트로트의 새로운 르네상스를 이끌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빠져보시죠. 가요무대 김용빈 파격 편성 논란, 그러나 압도적 실력으로 종결되다. 최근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특집 콘서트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는 단연 김용빈의 압도적인 무대 비중이었습니다. 통상 한 가수가 많아야 두 곡을 소화하는 특별 방송에서 김용빈은 솔로 두 곡의 탑 칠 멤버들과의 합동 무대까지 총 세 곡을 선보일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죠. 이례적인 특혜 아니냐, 출연료 차등 지급의 명확한 근거는 무엇인가 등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날선 반응이 터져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케이비에스 측은 이러한 논란에 대해 즉각적이면서도 단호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김용빈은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무대 장악력과 깊이 있는 음악성으로 대중과 평단의 인정을 동시에 받고 있다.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 전체의 완성도를 극대화하고 시청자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한 전략적 판단의 결과라고 명확히 선을 그은 것입니다.
실제로 김용빈의 무대는 매번 폭발적인 화제성을 기록하며 방송가의 러브콜을 받아왔고 트로트계의 새로운 부흥을 이끌 별표 별표 게임 체인저 별표 별표로 지목된 지 오래입니다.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그의 실력과 영향력이 이번 결정의 핵심 배경이라는 설명은 상당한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지점은 무대 비중을 나누어 가져야 할 탑 칠 동료 멤버들 사이에서 어떠한 불협화음도 감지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용빈이 형이 빛나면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이다. 그의 성공이 곧 우리의 자부심지라며 한마음으로 응원의 목소리를 높였다고 하니 이들의 끈끈한 동료애와 성숙한 프로의식이 얼마나 빛나는지 짐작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콘서트 막바지 감격에 겨워 서로를 부둥켜안고 눈물을 흘린 탑칠의 모습은 현장 스태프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으며 김용빈 역시 이 무대는 결코 나 혼자 만든 것이 아니다. 험난한 길을 함께 걸어온 동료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며 겸손하고 진솔한 소감을 전해 훈훈함을 더했습니다.